어때? 다들 우주에 대한 궁금증 좀 있어? 오늘은 우주에서 발견된 진짜 신기하고 미스터리한 이야기 top three를 준비했어. 완전 흥미진진할걸. 첫 번째 미스터리는 바로 실버핏 크레이터야. 이천이 년에 북해에서 발견된 삼 킬로미터나 되는 큼지막한 구멍인데, 이게 단순한 지층 이동인지 아니면 진짜 외계에서 온 무언가와 부딪혀서 생긴 건지 의견이 분분했거든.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딱 소행성 충돌 증거가 나왔대. 사천이백만 년 전에 백육십 미터짜리 소행성이 초속 십오 킬로미터로 바다에 쾅! 상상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두 번째는 외계 지적 생명체 ETI 탐색에 대한 이야기야. 이천이십오 년에 오스트리아 연구팀이 아주 흥미로운 발표를 했는데, 우리 은하에서 가장 가까운 외계인이 무려 삼만 삼천 광년이나 떨어져 있다는 거야. 외계 문명이 존재하려면 지구 같은 환경에 엄청난 시간도 필요하대. 외계인을 만나는 게 생각보다 훨씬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도 NASA는 계속해서 우주 탐사를 진행할 계획이라니까 우리 희망을 버리지 말자. 마지막은 이천이십오 년의 우주 탐사 및 관측이야. 이천이십사 년에 민간 우주선이 달에 착륙한 거 다들 알지? 이천이십오 년에도 달 탐사는 계속될 거고, 유럽 우주국에서는 우주에서 지구 생태계를 분석하는 미션도 시작한대. 그리고 일월에는 사분위자리 유성우도 볼 수 있었다는 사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우주는 우리에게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보여줄 것 같아, 안 그래? 자, 오늘 준비한 우주 미스터리 top three는 여기까지야. 어때, 재밌었어? 다음에 더 신기한 이야기로 돌아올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안녕.